네, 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랜만에 또 들고 왔는데 다행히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제 요 세력들의 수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요 패턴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기업 상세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언급을 드렸는데 다행히 딱 말씀드렸던 대로 나와서 이렇게 또 오늘 자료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준비된 자료 내용들 보면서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카나리아바이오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오레고보맙이죠. 그쵸? 오레고보맙에 대한 글로벌 임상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다. 그리고 관련된 뭔가 컨퍼런스라든지 학회 이렇게 계속 나가서 글로벌 파트너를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이렇게 구하고 있는, 그리고 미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다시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임상 3상 환자 모집 요 내용들 엄청 많이 나왔어요. 다들 아시죠? 카나리아바이오 이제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한 번쯤이라도 이렇게 기사 검색을 해보셨을 텐데, 사실 이런 내용들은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정말 주가 오르고 내리는 데는 아무런 상관없는 그런 기사들, 한마디로 그냥 명분을 만들기 위한 기사다. 명분을 만들기 위한 기사일 뿐이지 이걸로 인해서 급등이 나오고 급락이 나온다? 그건 아닙니다. 다만 세력들이 이제 물량을 모아서 올리기 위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우리는 적정한 타이밍에 추가 매수도 해야 되고 그에 따른 대응도 가져가야 된다. 자, 일단은 그래서 지금 요 내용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난소암, 이 오레고보맙에 대한 내용이죠. 그쵸? 맞습니다. 오레고보맙에 대한 지금 아시아 그리고 유럽 쪽 글로벌 파트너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임상 3상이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은 지금부터는 어떤 부분이 진행이 된다고요? 제 영상 많이 보셨던 분도 아시겠지만 임상 2상이 끝나게 되면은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제는 판권을 계약을 할 수가 있어요. 판권을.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제는 팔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 공정이 국내에 있지만은 해외에 있는 그 생산 공정이 있는 기업들과 판권을 팔아서 그쪽과 같이 연계를 해서 또 팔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공정이 없기 때문에 그쪽을 통해서 이제 팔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그에 따른 계약금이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작은 기업들이라든지 아니면 작은 나라들, 작은 지역들은 이런 식으로 판권을 통해서 들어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물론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으로는 임상 3상을 진행을 해서 이 매출에 대한 부분을 좀 최대한 가져가기 위해서 이렇게 임상 3상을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또 판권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아시아, 동남아권 이런 쪽에서는. 그래서 아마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오기 직전이라고 제가 분명 말씀을 드렸고, 지금 충분히 이제 아시아권에 대한 이 판권 내용들은 먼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지 않나. 왜냐면은 증권계에서는 사실 요 내용들이 먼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마 기사 내용들은 내일 아니면은 다음 주에 요런 내용들이 나오겠죠. 주말을 통해서. 그러면서 시간에 띄우면은 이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따라 붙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 지금부터 자, 주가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만약에 오늘 시간 외에 나온다, 아니면은 내일 시간 외에 나온다, 그러면 분명히 시간에 띄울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내일까지 주가는 오르고 그 다음에 위에서 갭 하락하는 요런 모습으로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한마디로 갭 하락하면 이 모양이 아니죠. 자, 갭 띄우고 하락하게 되면은 이렇게 꼬리를 달면서 파란 색깔로 음봉을 그리겠죠. 이렇게. 자, 요런 느낌으로 이제 고점을 만들면서 빠지는, 그러면서 또다시 여기 위에서 그려나가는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는 요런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왜냐면은 지금부터는 매출이 잡히는 그런 기사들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 안에서 45,000원대 요거 뛰어넘는 그런 이제 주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건 어디서 다 말씀을 드렸다고요? 여기 안에서 다 말씀을 드렸다고요. 보셨던 분들 다 아시죠? 네, 지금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아마 아, 맞다 맞다 하고 계실 거예요. 아, 그래 맞다 맞다. 아, 그래서 여기서 밑에서 3만원 밑으로 떨어지면 사라고 그랬구나 라고 아마 그렇게 지금 맞장구를 치고 계실 것 같은데, 자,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4259-1633 번호로 구독이라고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 저 구독자분들에게만 먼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나 그리고 구독이라고 해주신 분들께 제가 지금 요 기업 분석 자료랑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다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글로벌 기업 파트너십 나오는 부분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잡고 진행을 해야 결국에는 급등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제가 이게 10월달 기사인데 사실 이걸 마지막으로 준비를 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 내용이 나왔을 때 가장 급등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카나리아 바이오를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뭐가 진짜 돈이 되는 기사인 건지 그리고 뭐가 돈이 되는 내용인 건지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것도 모르고 지금 주가를 지금 올라간다고 따라 탔다거나 아니면 아, 이게 왜 올라가나, 이 내용들 그렇게 많이 나올 때는 안 가더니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주가 그때부터 뛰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 힌트를 드리는 거예요. 자, 요런 내용들 혹은 파트너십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주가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주식 꽉 잡고 계시다가 고점 찍을 때 세력들 거래량, 수급, 흐름 나올 때 그때 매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아시겠죠? 자, 그때 돼서 또 고점 찍고 내려올 때 그때 돼서야 이거 언제 팔아야 되냐라고 뒤늦게 문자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러지 마시고 지금 이제 상승 시작할 때라도 지금이라도 문자 주셔가지고 매도 시점이라도, 매수 시점은 놓쳤지만 매도 시점이라도 받아보셔가지고 꼭 나는 머리 꼭대기는 아니지만 어깨 위에서 팔 수 있는 매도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잠시 중지해 두시고 4259-1633 번호로 카나 구독이라고 보내셔서 꼭 이 파일 자료들 다 받아보셔가지고 카나리아 바이오로 꼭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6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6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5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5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국내 점유율 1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TPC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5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TPC 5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바닥권 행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에 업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TPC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30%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이 해성 TPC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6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2년 사이에 34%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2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TPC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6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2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100% 이상은 넘었습니다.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100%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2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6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4259-1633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TPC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259-1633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6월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